디아크 약간, 아, 빼빼빼 이거 원툴 아니야 약간? 뭔가 또 보여줘야 돼.
Let's go back in the vibe. Oh.
뭐라 그런 거지?
다, 다 이해할 수 있어.
Yeah.
<laughs> 강백아!
Yeah. Wow. Wow. Let's back in the vibe.
야, 강백아!
Oh. Yeah.
편집 안 됐네.
못 숨기지 세어나오는 내 난 빠질래 더 너의 척도 하기 싫어.
처음 들어보는 톤이다.
이거다 이거다. 내지 않아 내 모든 걸 선악을 섞어 만들어 톤. 그러다 보니 목소리 굳고 비가 와도 앞으로.
야, 강백이 근데 톤이 왜 이렇게 억울한데? 약간 억울해. <clears throat> 약간 집에 우한 있는 톤인데? 음. 나 억울해. 엄마가 집을 나갔어. 내가? <laughs> 야, 니들은 방구석 하는데 난 방구석 하면 안 돼? 나도 방구석 하는 거지. 음. 나도 방구석 심사위원 하는 거지. 여러분도 똑같잖아요. 오면 네가 볼거 하던지.